자폐 증상이 있는 분이.
전번에 약을 하나 여기서 주워 갔더랬어요.
아, 아, 네.
이걸 주워 갔는데
예.
기관지가 나빠가지고 이 감기가 거기다 또 들어가지고 자꾸 콧물이 나와요. 그냥
음.
저번에도 내가 말씀드렸는데
무슨, 무슨 증상이 있어?
그 지금 요거 드시고 나니까 어때요?
무슨
자폐증입니다.
아니 좀 요, 요걸 내가 적어왔는데 요 정신분열증세하고 이제 자폐증 질환인데 기관지가
자폐성 정신질환인데 그 기관지가 또 상당히 안 좋다고 하는
기관지.
예, 콧물이 그래 항시 그냥 감기가 항시 들어있어요.
감기가 물러가기 전에 자폐증이라는 거예요. 우선 폐약이 주장이니까 자폐니까 폐약이 주장이에요. 모든 길이 지금 막
난, 난 그래 여기다가 좀 저 기관지 약을 좀 어떻게 첨가해.
자폐는 기관지하고 폐가 좋아지지 않으면 못 고치는 병이라.
예, 그래요.
그래.
그래나 기관지 약이 좀 첨부됐으면.
아니, 쳐봐, 이건가?
천, 천마탕.
예, 먼저에 가져갔던 건 그거예요, 처방이.
천마탕?
예.
예. 거기다가 기관지 약을 조금 첨부를 줬어요. 그 콧물을 흘려요, 그냥.
이거 지금
기관지가 나빠요.
기관지약을 백개자 행인이 기관지약이거든?
네.
내가 그전에 늘 쓰던 약 다 잊어버리고 얼른 생각이 안 나. 백개자 행인, 그 다음에 저 맥문동 있잖아?
예.
맥문동 패모까지만 넣어요.
오전씩 첨가를 하라고.
어?
오전씩만 첨가를 하라고 했죠.
무엇을?
오전씩만 첨가.
어. 그러게 되면 약이 순전히 기관지로 돌아가 버려. 그래도 좋아.
그런 기관지하고 폐가 나야 이제 그 자폐 질환도 나요.
그렇지. 호흡기가 완전한 뒤에는 자폐증이 물러가.
예, 호흡기 중요해요.
저건 지금 뇌를, 뇌를 정상으로 돌리는 약이야. 뇌가 맑아지는 약이거든.
예, 예,
천마탕이란 뇌가 맑아지는 거야.
예.
가미시키라고 말씀하시죠.
거기다가 이제 이 기관지 약이 들어갔으면, 예, 예,
그래, 기관지하고 피가 좋아지면 자동적으로 전, 전신이 다 좋아져.
예. 그 일반은 저 녹용을 먹으면 뭐 이제 기관지가 좋아진다고 하는데 그건
노경, 그 혈액형이 무슨 형?
A형이에요, A형.
A형의 노경이 좋은데, 지금 그 잘못하면 감기도 있고 할 적에 녹용 먹어가지고 배에서 각혈이 나올 땐 도리어 해봐.
예.
그 약 잘못 쓰는 게 얼마나 무서운데.
그, 요렇게 지- 요것만 증가해가면
먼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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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되겠어요.
여기서는 위험한 건 아니죠. 그렇게 여기 인삼, 부자, 뭐 녹용 일치 안 쓰잖아.
예.
지금 화공약 피해자들을 잘못 건드려가지고 혈관이 터져 시작하면 회복이 잘 안 와.
예.
내가 사람 죽일 힘은 있어도 살릴 힘은 없는 줄 알면 약 함부로 써서는 안 돼. 내가 나를 알기 때문에 함부로 약 안 써. 도움이 돼도 모르게 모르게 돼야지. 뭐 갑자기 잘한다고 다 사람 죽여.
예.
안정적 고맙습니다. 이분은 대장염증에 악성 빈혈에 영양실조까지 겹쳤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속
대장염이니까
피가 모자라고
혈압도 높고 피도 모자라고.
대장염이니까 악성 빈혈이 오지. 그거에 백혈 직전이 아니냐. 혈소판이 녹아 빠지는데.
직장에다가 직장에다가 직장에
응? 직장에 해야지.
음식물이 일체를 못 먹고
나, 나 처음 보는 이 전체적인 게 다 들어있어요. 이것을 갖거든요.
물도 잘 안 넘어가고.
이,
한약 같은 거 이래 지었는데 약을 한약을 일체 조금만 마시면은 설사 살살하고
그러게 이, 이거 사가는데 이건 없던데 1,500원인데요. 세 가지가 다 다르거든요.
목이 막 이래
그럼 그거를 마늘,
1번, 2, 1번.
숨을 들이마시시고
마늘 죽염, 마늘 죽염은 아침 저녁 먹고,
아, 1번, 2번, 3번 있어요?
예.
그럼 처음에 보는 게 오는데, 처음에 보는 건
죽염은 쉬지 않고 먹어가지고, 우선
예.
1, 1, 1번을 하나 사가고 오늘은
급한 불은 꺼놓고 처방해 줘야겠어. 집이 어디야?
구룡포에
어?
구룡포에서 왔어요. 포항에서도 또 커피 꽁지 있다 아닙니까?
이것도 이제 저 하는 데도 다 있지요.
그 구룡포에서 왔어요.
어, 구룡포.
예.
아니, 저기, 저, 새우, 저, 아이고.
구룡포라는 건 난 그전에 금강산에 살아났어.
예, 순회는 거기, 네, 내가
거기 구룡폭포만 알기 때문에 잘못 들른다.
예.
나이 이제 34살이거든요.
요거, 요건 얼마예요?
염라국가 물어봐. 34살 먹은 사람도 들어 죽었느냐. 애도 죽는데.
여기
그걸 어떻게 날 따지니?
요거 말이죠. 죽염을 쌀알 크기를 하셔가지고 하루 100회든 200회든 무시로 복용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쉬지 말고 자꾸 조금씩 집어넣어.
쉬지 말고 계속.
어?
그 다음에 반마늘은 통째로 구워서 굽는다는 건 자극을 없이 해서 굽는 거예요.
그렇죠.
잘 구우셔가지고 이 죽염이라는 거 이거 잡수시고 죽염은요 군청 옆에 가면은 인산식품이라고 있어요.
예.
담당군청에 뭐 전화번호 요, 요 가서 죽염을 구하셔가지고
예.
군청 앞으로 지나가면 교회 있어.
오늘래.
수왕교회. 그 앞에 있어.
그 전화번호가 여기 있으니까 요대로 가 찾아가셔가지고 죽염을 사가지고
아, 요게 1, 2고 여기 2, 3, 예.
그럼 이 먹으면은 증세 좀 어떻게, 음식 좀 먹,
나아지겠죠.
좀
예.
지금 입안도 막 손가락도 다 갈라졌거든요.
나아지, 음식 먹고 나아질 적에 처방해야지. 지금 넘어가지 않는 처방을 어떡하네?
지금은 이것이 불맛 끈다고 이제.
천 원이라고.
음.
이게 왜 4천 원이야?
그 매운 건 가스가 있어서 농약독이고 공해독이 매운 속에는 가스 때문에 따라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불에 구우면 가스가 싹 없어지거든.
예.
맵지 않게 잘 구우면.
그 2번이죠.
그러면 얼마나 좋아지나 좋아질 적에 와서 완전히 고치는 처방해.
1번. 좀 좋아지시면 그때 오시라는 거예요.
지금 고치는 처방은 안 돼.
얼마 정도나 먹어야 돼요?
이거 뭐, 먹어보고 치료해 나가는 걸 보셔야죠.
오늘 얼마나 사가나
그건 알아서 가서 상의하라고 하지.
돈대로 해라. 그 뭐 추럭으로 싣고 가라는 거냐?
모자라면 또 고치.
조금 사다 먹어봐.
이건 급성 골수 백혈병이에요. 골수.
복수성 백혈. 그건 염, 염도의 고갈이거든. 완전 고갈이면 죽어버려.
그래서 병원에서 두 번을 치료를 받았거든요.
어.
백혈에다가.
그래서 저 죽염 지금 먹고 있습니다.
백혈 있잖아.
죽염하고 마늘하고요.
응?
죽염하고 마늘하고 지금 먹고 있거든요.
어, 그거 먹으니 해롭지 않지.
예, 뭐 밥맛도 좋아지고요.
그런데 왜 딴소리야? 여긴 잔소리 하는 거 듣기 싫어서 일체 못하려는
예, 예,
그제 먹고 살아서면 그거를 족하지. 내가 그런 걸 알긴 하나?
예,
전번에 그 산소통까지 차고 와서 죽던 영감이 살았다고 온 가족이 와서 고맙다고 한대. 그 집에서는 그렇지만 내야 뭐 평생인데 그거 고마울 게 뭐 있네. 응? 앞으로 내가 쓴 책 다 보는 날이면 내게 와서 귀찮게 구는 사람이 없어.
예. 신의, 신의 그거 가서 봤습니다, 벌써.
신이 말고 앞으로 신약 본초가 곧 나와.
예, 예.
그 책이 나오면 나로 와서 신세 못 구는 사람이 줄어든다.